이모사촌 저 5살 됐어요. 나도 아영이 귀여워.
야, 5살 된 기념으로 우리 파마 한번 하러 갑시다. 출발!
출발.
아까 아준이네 같은 반 애가 내 얼굴에 스티커를 붙였단 말이야. 근데 아준이가 <laughs> 아빠 얼굴에 그거 붙이면 어떡해 하고 혼낸다. <laughs> 아빠 편 들어줬어.
오늘 머리 자르러 가요.
네, 머리 예쁘게 잘라요.
네.
아준이는 소화자 머리 할 거예요.
건강하세요. 어린이집 갔다 왔어요.
아빠도 아더니 뭐 하츄핑 머리, 상하츄핑, 나는 아이아핑. 그래.
머리 감아봤어요? 할 수 있어?
네. 아서야.
또 물고기 가볼까?
얌전히 잘 있는다. 알지? 벌써 5살이야. 와.
아준이 파마해.
아영이 거울 잘 보고 있어야 돼, 아영이. 아영아, 보고 있어봐. 2개? 5개 사와? 삼둥이 첫 파마.
잡아줘.
진짜 생머리라서.
다 했어, 다 했어.
다 했다.
아유.
기다려봐.
아, 다 했어, 다 했어.
와, 너무 예쁘다, 아서야.
이모사촌 아들 예뻐요?
뭐야? 어?
머리. 아.
이게 올라가 있어야 돼. 아서 머리 이쁘게 된 거 같아요?
머리 이쁘게 된 거 같아?
아준이도요.
아준이도요? 우와, 보여줘. 이모 삼촌. 이모 삼촌. 뽀글 삼촌 안녕. 이모 삼촌 안녕해. 이모 삼촌 안녕. 빠빠. 우리 너무 예쁘죠? 네, 빠빠.